행복한 아침입니다. 10월 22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역대하 27장 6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바른 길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정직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더욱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평가대로 바른 길을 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길 소망합니다. 요즘에는 정직하게 사는 것이 바보 같아 보이지만 그래도 우리 중에 많은 사람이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렇게 살아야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안심하고 믿을 수 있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쉬운 성경 번역에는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다는 말을 하나님께 복종했다는 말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 되신 여호와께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바르게 사는 것이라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정직한 삶을 살던 요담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노력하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